오뚜기 굴진짬뽕 호기심에 한번 사봤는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뜨겁습니다.
음, 음? 음, 약간 옛날에 꼬꼬면?
어떻습니까?
싱거운 꼬꼬면 맛?
그러면 그러면 스프 넣어보겠습니다.
아, 스프를 안 넣고 저를 먹인 건가요?
네.
이게 무슨 일인가요? 이건 무슨 스프죠?
이거는 유성 스프입니다.
유성스프를 넣는다고 또 달라졌을까? 일단 유성스프 없이 그냥 먹었을 때는 오빠한테 속아서 먹었기 때문에 약간 꼬꼬면 싱거운 맛이 났었는데 굴향은 잘 모르겠네? 크게 기대가 안 되는데? 음, 불맛이 나는 꼬꼬면 같은 느낌?
똑같나요?
근데 저라면 굳이 다시 또 돈을 내고 이거를 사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어, 그냥 진짬뽕을 먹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 음. 여기에 뭐 청양고추나 이런 걸 따로 넣으셨나요?
네, 넣었습니다.
많이 넣었나요?
하나 넣었습니다.
아, 청양고추를 잔뜩 넣어서 먹으면 뭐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이걸 먹느니 차라리 나가사키면을 먹는 게 아니면 뭐 진짬뽕을 먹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.
음, 아, 그러네.
맛이 좀 밍밍하죠?
약간 그 이자카야에 있는 그,
근데 이자카야인데 물량 조절을 실패한 이자카야 맛.
음,
하여간 비추.
음.